오늘 시편 백삼십 편에 있는 이 말씀은 음, 너무 짧은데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첫 번째, 이 팔 절밖에 안 되는 이 본문에 주여, 여호와여 라고 하는 단어가 열네 번이나 나와요. 대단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시를 쓴, 이 글을 쓴 이가 얼마나 간절했는지. 여호와여, 주여, 주는, 여호와는, 그는, 주여 계속 부르는, 아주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시편은 루터가 좋아하는 시편이에요. 왜냐하면 삼 절 말씀인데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살펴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루터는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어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주님 앞에서 아무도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사하실 수 있고 주님밖에 우리의 도움이 없다. 그 문구에 루터가 감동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본문을 저도 몰랐는데 우리 감리교회 웨슬레 목사님이 회심하기 전 날 밤에 들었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주님 앞에서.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오 절에 있는 건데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영어로 하면 이렇게 돼요. I put my hope in His word. 그의 말씀 안에 나의 소망을 놓겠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소망을 그의 말씀 위에 put, 얹혀놓겠다는 거예요. 주님 아, 말씀 안에서만 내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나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아, 내 소망은 오직 그의 말씀 안에 두겠다. 이 짧은 이 시편 안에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너무 너무 좋을 수밖에 없죠. 그 맨 보면 위에 제목이 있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제목이 있어요. 이거는 원래 제목이 아니고 성경 본문에 같이 붙어 있는 말씀이에요. 초반에 그거를 위로 올려놓은 거예요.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러 갈 때 부르는 노래. 예배하러 가는 그 문 앞에 적혀 있는 글귀라는 거예요. 예배하러 올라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준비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글이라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예요. 일 절에 보니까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깊은 곳에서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깊은 곳에서 부르. 원래 의미는 뭐냐면 바다 깊은 곳. 그 인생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저 밑바닥에서 주님을 부르게 된다.
예배하러 올라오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에요? 아, 주님 앞에 뭔가 나의, 그죠? 힘들고 어려운 거, 나의 깊은 저 어둠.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나냐면 요나가 생각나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죠? 하나님을 말씀을 어기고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는 거예요. 주여, 내가 깊은 심연에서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물고기 뱃속 깜깜하잖아요. 거기서 우리 인생 살다가 그럴 때 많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깊은 바다에 있는 것 같을 때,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고 여겨질 때, 그때 주님을 불렀다는 거예요. 주여, 내 소리를 들으소서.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청년들도 그런 게 경험이 있겠죠, 그죠? 힘들고 어려울 때, 친구들과의 관계가 어려울 때, 내 삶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나는 잘하고 싶은데 늘 내 눈빛은 저거 가만 안 둬 이런 느낌일 때, 그죠? <laughs> 나는 잘하고 싶은데 나를 믿어주지 않을 때, 그죠? 그런 마음들 많이 들잖아요. 그 시간에 뭐 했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뭐, 뭐다? 기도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워 막막할 때는 뭐 하는 시간이냐면 주님이 기도하라고 만들어주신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거 없으면 우리가 기도 잘 안 하잖아요. 그죠? 네. 어떤 사람은 아파요. 돈 걱정은 없는데 아파요. 어떤 사람은 관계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돈 없다 싶어지면 뭐냐면, 아, 하나님 나한테 기도하라고 하는구나. 돈 많을 때는 돈 쓰러 다니느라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돈 쓰느라고. 근데 돈 없을 때는 아, 기도할 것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그죠? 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깊은 곳에서 빠져 있을 때 뭐 하는 시간이다? 기도하는 시간이다. 삼 절에 얘기합니다. 주님이 죄악, 주님이 우리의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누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깊은 절망에 빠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책하게 돼요. 그런 마음. 아, 내가 조금 더 잘했으면 괜찮았을까? 우리가 깊은 데 빠지면 자꾸 자기를 자책하잖아요. 그죠? 그런 마음이. 아, 그렇지. 내가 잘못한 거지. 그때 내가 공부를 조금 더 했으면, 그때 내가 조금만 더 지혜로웠으면, 그런 마음이에요. 주님, 내가 죄악으로 따지면 내가 정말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주님, 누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까? 근데 사 절에서부터 소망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용서하시는 마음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용서하는 마음이 주께 있대요. 내가 자책해요. 아, 내가 그래서 잘못했지. 그런 거지. 그럴 때 뭐요? 주님이 그 마음을 씻어주시는 그 사유하심이 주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놀라운 것이 있어요. 제가 지금도 평생 간증인데, 제가 제가 어릴 때 어릴 때 돼지 저금통에다가 동전을 모으잖아요, 애기들은. 그래서 동전을 막 열심히 모았는데 제가 그 돼지 저금통을 한번 훔쳤거든요. 그 돼지 저금통을 뜯어서, 아니야, 뜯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을 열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돈을 뽑아서 게임을 했어요. 오락실 가가지고. 근데 그 다음에 뭐가 남냐면 예수를 믿고 났는데 계속 그 돼지 저금통만 보면 그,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없어지, 아무도 나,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이제 그 시간은 이미 지났고 아무도 누가 나한테 너 돼지 저금통에서 돈 꺼냈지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없었는데 희한하게 저금통, 돼지 저금통만 보면 마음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없애지? 이미 다 지났는데 돈을 갚어? 그래봐야 뭐 몇, 몇천 원 안 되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돼지 저금통, 돼지 통, 저금 뭐 이런 단어만 나오면 계속 마음이 일어나는데 주님 앞에 기도했어요. 아, 주님, 나 진짜 잘못했습니다. 그때. 희한해요. 그 다음에 사라졌어. 그 무거운 죄책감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사유하심이 주께 있다, 이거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 내가 그 마음, 주님의 사유하심, 그래 됐다, 충분하다, 용서해 주신 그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죠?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게 한다는 것. 오절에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 내 영혼이라는 단어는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예요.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숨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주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는데 나의 모든 존재를 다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 이 모든 존재를 다해서 오직 주님만 기다리는 것, 그거. 그러면서 뭐예요? 나의 모든 소망이 주의 말씀에 있습니다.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가르쳐 주신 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넘어서는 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이 애쓰고 수고하는 게 있는 걸 알아요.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넘어서는 해, 그 넘어섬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넘어서려고 하면 할수록 뭐냐면 나는 안 되는구나. 나는 어쩔 수 없구나. 그것을 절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느끼냐면 주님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아무리 거룩하게 살려고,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려고 해도 사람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주님이 계셔야 되는구나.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걸. 그다음부터는 뭐 해요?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진짜 내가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불교가 안 되는 게 그거예요. 성철 스님이 최고로 훌륭한 스승이 된 이유가 뭐냐면, 최고의 깨달음을 얻은 스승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성철 스님의 결론이 뭐냐면 사람은 안 된다. 자기가 안 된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게 경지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안 되니까 뭐 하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몸부림칠 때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변화시켜 주시는 걸 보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넘어서는 해야 될 건 뭐냐면, 첫 번째, 노력하는 거예요. 변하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두 번째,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미리, 아, 난 원래 안 되니까 나 안 할 거야. 이게 아니에요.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아, 주님밖에 없구나. 그리고 주의 말씀 안에 나의 모든 소망을 올려놓는 거예요. I put my hope in His word. 그의 말씀 안에 내 소망을 줍니다. 육 절에 얘기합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이 뭐예요? 경비병이잖아요. 망보는 사람들이잖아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보초 쓰는 사람이 적이 오나 안 오나 그 사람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자기가 더한대. 무슨 얘기예요? 파수꾼의 아침은 뭐예요? 긴 밤을 보내고 제일 졸리고 피곤할 때. 근데 어떻게 해요? 잠은 안 되잖아요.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버티는 거예요. 졸린 것도 참고 힘든 것도 참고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침에 해만 뜨면 이제 나는 가서 쉴 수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뭐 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그렇게 기다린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요. 내가 바꾸는 거 정말 안 돼요. 정말 어려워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지면 안 되니까. 그런 파수꾼의 기다림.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포기할 수 없는 피말리는 피로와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림. 이 기다린다는 단어는 우리가 처음에 본 것처럼 뭐예요? 주님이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단어하고 같은 단어를 써요. 기다림과 감찰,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다른 말은 뭐예요? 주님이 우리의 죄악을 끊임없이 지켜보고 시선을 고정하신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께. 주님이 우리의 죄악을 감춰주시는 것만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끊임없이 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다림과 감찰이란다. 그죠? 주님이 참으시는 거예요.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두는 거예요. 주님을 닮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칠 절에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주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왜? 그분에게는 인자하심이 있고 풍성한 구원이 있다. 탕자가요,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나가서 탕진해버려요.
정말로 돌아오기 민망하고 나는 이제 아버지를 떠날 거예요. 아버지 죽기도 전에 미리 재산을 주세요. 그리고 떠났어요. 그런 아들이 그런 민망함을 다 버리고 아버지께 돌아올 수 있었던 건 뭐예요? 아버지의 인자하심이, 아버지께 가면 용서해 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인 거예요. 우리 주님에게는 뭐예요? 인자하심이 있어요. 헤세드가 있어요. 인자하심, 용서하심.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기에 풍성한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어떤 죄인도 다 받아주신다는 거. 팔 절에 얘기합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도다. 주님이 용서 못할 죄는 없고, 주님이 이해하지 못하는 죄는 없고, 주님이 넘겨주시지 못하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죄를 다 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죠? 오늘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의 고백들이에요. 이 고백들이. 우리도 인생 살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깊은 심연에 있을 때 있을 거예요. 그때는 뭐 하는 시간이에요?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그죠? 왜요? 주님 앞에 인자하심이 있고 우리를 용서하심이 있고, 그리고 그의 말씀에 우리의 소망을 둘 때 우리는 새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기대해야 돼요. 주님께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성경은 그저 내가 모르는 이야기들만 잔뜩 적어놓은 것 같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적혀있는 이 성경이 이천 년 넘도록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새롭게도 했던 말씀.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지만 이천 년 넘게 수많은 이들에게 그리고 진리라고 일컬어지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올 한 해 살면서 말씀 앞에 더 엎드리고 그리고 내가 믿음으로 넘어서도록 주님을 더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